자, 요, 요거 조심해야지 가져오는 거. 어. 아이고, 오늘 내가 조금 짐 좀 많이 드느라, 어우씨. <laughs> 아, 위험하진 않았는데, 위험하진 않았는데 순간 이게 움직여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예. 자, 근데 추천 받고 또 추천 누르고 또 받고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예. 아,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씨피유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추천수가 눌렀는데 안 찍힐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리는데 원래는 한 번만 누를 수가 있습니다. 예. 어, 내가 말한 짜장, <laughs> 아, 요것은 그냥 짜장이 아닙니다. 여기에 데리야끼가 들어갔어요. 데리야끼. 아주 맛있는 데리야끼가 들어갔습니다. <laughs> 예. 자, 어제 좀 버퍼가 너무 심하다고 하셔가지고 웹불로 안 들어오고 일반 그냥 인터넷 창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자, 데리야끼 하나 한번 먹어볼게요. 짜장과 섞인 데리야끼는 어떤 맛일지. 예. 심심잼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졸부님 어서 들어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서 오시고요. 예. 자, 클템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한번 부탁드리고요. 예. 저희 형이랑 주먹질, 아, 맞다 맞다. 아, 미안합니다. 까치님 미안해요. 아, 내가, 예. 뭐 먹어요? 아, 데리야끼 짜장이에요. 저번에 데리야끼 카레는 먹어봤는데 데리야끼 짜장을 안 먹어봐가지고요. 예. 처음 들어온 분이시다. 예, 누구예요, 누구? 까치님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며칠 전에 들어오셔가지고 멤버가 되셨고, 졸부님 같은 경우는 쿨님이 있었을 때도 들어오신 적이 있는 분이고요. 예. 원석임님도 좋은 소식 갈 수 있습니다. 예. 아, 가세규님, 네. 아이고, 우리 루시님. 아, 루시님 같은 경우가 악년님이시잖아요. 예. 어서 오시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나중에 형이 복수해줄게. <laughs> 어? <laughs> 에이, 풀님은 뭐 최선을 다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자, 오늘 먹방 중에 뭔가요? 아, 짜장 데리야끼입니다. 과거에 카레 데리야끼는 한 적이 있는데 짜장 데리야끼는 한 적이 없어가지고, 예. 잠깐만요. 자, 월급 카드 몇 장 가지고 와야지. 예. 으.
자, 또 심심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월급 카드 몇 장 가져와가지고, 예. 짜장 대리 뭐지? 아, 데리야끼라고 즉석 요리 있습니다. <laughs> 예, 같은 개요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자, 쿨링 같은 경우는 어떤 직업이 나올지 한번 봐볼고요. 블루쿨링 같은 경우는 영업사원이 나오셨고요. 예. 자, 어, 졸부님은 어제도 들어오셨었지만 이번엔 교사가 나오셨네요. 예. 교사 나오셨고요. 예. 자, 요시맘님 같은 경우는 어, 경찰관이 나오셨네요. 예. 의, 의안이 이러시고요. 예. 의안이요? <laughs> 예. 자, 그리고 어, 악녀님, 바로 루시데르즈님 같은 경우는 어, 회계사가 나오셨습니다. 예. 자, 전요, 아, 뮤짤님 같은 경우는 어, 컴퓨터 전문가가 나오셨고요. 예. 저는 어, 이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 감사했습니다. 쿨링 고맙고요. 예. 어, 내일, 내일 볼 수 있으면 보고, 못 보시면, 어, 가능, 가능할 때 또 봬요. 예, 고마워요. 인생게임 카드예요. 예, 원래는 종이에다가 쓰고 하려고 했는데, 아, 아, 신, 신청곡은, 아, 죄송합니다. 기능을 없앴어요. 조금 방송에 방해가 돼가지고요. 예, 조금 컴퓨터 성능도 안 좋고 미안해요. 튕기신 건가? 한꺼번에 나가는 거 보면 튕긴 것 같기도 하고. 더클러스 동클라이. <laughs> 아, 아, 비로그인 멤버의 까치님이? 까치님이 그 비로그인 멤버십니까? 그런가? 데리야끼하고 같이 먹고요. 예. 까치님 비로그인 멤버예요? 눈청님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어, 어이, 눈청님 저런 분 아니었는데 왜 그러지? 개찐 이역 이러시고 인정 이러시고, 아, 아, 저한테 하는 게 아니라고 하시네요. 예. 이종성 나 도찐 개찐. 아, 뭔 얘기입니까? <laughs> 예. 아, 우연일 수도 있는데 비로그인 멤버 중에 그 동클라, 그 더크로스의 동클라이를 틀어달라고 하신 분이 있었거든요. 비로그인 멤버 중에. 아, 그분하고 똑같아가지고 혹시 그분인가. 으뜨마팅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한번 더 부탁드리고. 예. Hello 이러시고.
으뜸어택님은 연예인이 나오셨네요. 예. 자, 내가 저거 진짜 힘들게 책상 가져왔는데. <laughs> 어? 아니죠. 으뜸어택님, 서든어택님이셨고, 어, 알럼님이시잖아요. 예. 제가 어떻게 있습니까? 예. 연예인 나오셨어요, 지금. 자, 아우, 규르마님 다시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예, 어서 오시고요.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여민님 어서 오시고, 맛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부탁드리고요. 네, 졸부님하고 여민님하고 가, 같은 집에 사시는 거예요? <laughs> 응? 아, 그렇군요. 예. 아이, 괜찮습니다. 예, 고마워요. 예. 아, 직업 카드가 있거든요. 이렇게 직업, 네, 그 사람의 미래나 재미로 보는 점 같은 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리아에 갔어요. 개콘에 준현이한테 돈 준다고. 아, 옮겼어요. 아. 자, 개콘에서 준현이한테 돈 안 준다고 에스엔엘로 옮겼어요. 아, 김준현 씨가 에스엔엘로 갔다는 얘기예요? 아, 뮤철님 감사드리고, 예. 아, 오케이 이러시고, 예. 나가시네요, 근데. <laughs> 어? 아, 김준현 씨가 갔구나, 예. 아, <laughs> 근데 개콘에서 잘 나갔다고 에스엔엘 가서 잘하는 거 아닌데, 예. 뭐 그분은 잘 나갈 때 갔으니까 또 모르죠, 예. 침책이라고 하던데, 김준호 씨가. 레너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버튼 부탁드리고요, 예. 나가시네요. 왜 그래? 음? 아, 감사드리고요, 예. 자, 아, 레너님 추천도 안 눌렀어. 왜 그러시지? 레너님이, 어, 닉변하셨다는 얘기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 김준현 안 나와요. 아, 이제 개콘에, 아, 예. 아, 에스엔엘? 아, 아, 코미디 빅리그랑 헷갈렸네. 어.
아이, 감사드리고요. 아이, 그럼 너무 좋죠. 예. 아, 나는 코빅인 줄 알고, 코빅은 잘, 개콘에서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에스엔엘은 뭐 김준현 씨가 잘할 수도 있겠네요. 예. <laughs> 어? 김대범 씨, 어, 그리고 박준영 씨, 물론 나이가 들어서 가셨지만, 어, 둘 다 실패하셨죠. <laughs> 어? 데리야끼 먹을 때 맛있다. 예. 아, 예. 아, 문제 맞추면요? <laughs> 어? 일단은 뭐 눈청님이 와주시는 거 추천 눌러주시는 걸로도 어, 만족하지만 일단은 문제는 한번 풀어볼게요. 예. 그런 재미라도 있어야죠. 뭐 저희가 한번 문제 내주세요. 헤헤 이러시고 문제를 안 내주시는데 쓰고 가시는 중인가 모바일 해가지고. 자, 데리야끼 개수가 뭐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잘라가면서 먹어야죠. <laughs> 어? 핑가 제이크 어드벤처 타임, 어드벤처 타임 모험의 시간, 어, 밤 발랄 제이크? 뭔 얘기예요 그게? 나 혼자 부자 이러시고, 예. 눈청님 이러시고, 예. 잘 모르겠습니다. 눈청님 죄송합니다. <laughs> 예? 문제래요. 자, 제가 문제를 만약에 맞춰, 노래 가사예요. 맞춰봐요. 예. 디지몬 친구들인가? 나 근데 노래를 어, 잘 모르는데. 벤처 타임, 어드벤처 타임, 모험의 시간, 유쾌바롤 제이크. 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예. <laughs> 어?
아, 그래요? 그럼 뮤짤님이 맞춰주세요. 저 대신에. <laughs> 예? 아, 그럼 너무 좋지. 까치님이 그래주면. 예. 스티커 드림. 아, 예. 아무나 말하면 스티커 드림 이러시고, 예. 뮤짤님 말씀하시면 주신대요. 그럼 좋죠. 이러시고, 예. 아니, 뮤짤님 문제는 맞추고 가셔야지. 예. 예, 예, 아, 예. 까치님 고맙고요. 예. <laughs> 예, 안녕히 가세요. 예. <coughs> 아니, 눈총님이 문제 내니까 본인은 아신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어, 말씀해 주시면은 된다고 하는데, 누, 누구래도 얘기해 주면 된다고. 덕배님, 아, 오랜만입니다. 예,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엄지손가락 버튼 부탁드리고요. 예. 아, 덕배군 어서 오시고요. 예. 누구요? 아, 규르마님이요? 아, 오랜만에 봐서 잘 모르시나 본데. <laughs> 어? 요즘, 어, 제 시청자 중에서, 어, 어, 강력한, 예, 어, 회원 중 한 분이시고요. 예. 어, 이걸 사이드로 놓고, 박스를 위에다가, 예. 아, 됐다. 예. 아, 일주일 만에 온 거라. 아, 그러게요. 예. 아, 맞다. 덕배군도 봐줘야지. 직업카드. 예. 자, 저는 모르, 더블유더블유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왜 내가 못 봤죠? 어서오시고, 예. 더블유더블유님은, 아, 아니지. 덕배는 연예인이 나왔고요. 예.
예술가 나왔고요. 예. 정답이요? 아, 까치님이 얘기했어요. 잠깐 봐봐야지. <laughs> 규로마님, 어, 예. 감사드리고요. 예. 까치님이 뭔 얘기했지? 이게 답임. 여기, 어, 돈크라 항상 너 옆에 있어. <laughs> 예. 자, 원석이님 나가시고요. 왜 나가시지? 먹방 보려고 들어왔어요?